Go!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레이븐 대 원화 페어의 움직임을 함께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꽤 흥미로운 패턴이 보이고 있어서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현재 레이븐은 17원에 위치해 있고요. 0.2원 정도 하락하며 마이너스 0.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움직임 자체는 크지 않지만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은 바로 기술적 구조입니다. 먼저 중요한 가격 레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8원 구간에는 강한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 레벨은 최근 여러 번 테스트됐지만 가격이 계속 돌파에 실패했죠. 즉, 해당 구간에서 매도 압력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15원 구간에는 강한 지지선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저점 구간인데요. 이 레벨 역시 여러 차례 검증을 받았고 가격은 이 지점에서 반등에 성공해왔습니다. 결국 15원에서 18원 사이가 현재 명확한 트레이딩 레인지가 되는 셈이죠. 흥미로운 점은 17원 부근의 중간 존입니다. 이 구간은 이전엔 지지선 역할을 하다가 가격이 하향 돌파한 뒤엔 저항선으로 바뀐 상태입니다. 현재 가격이 바로 그 17원 근처에 머물러 있습니다. 거래량 측면도 살펴보죠. 24시간 거래량은 약 860만 레이븐, 금액으로는 약 10만원 수준입니다. 특히 거래량 파워가 173%로 트레이딩 활동이 상당히 활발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즉, 유동성이 충분하고 가격 움직임이 더욱 역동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가격 패턴을 보면 16원 구간에서 강한 상승 랠리가 있었고 18원까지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고점 이후 모멘텀을 유지하지 못하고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현재는 17원 구간에서 횡보하며 다음 방향을 모색 중인 모습입니다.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만약 17원 저항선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일봉이 마감된다면 18원 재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돌파에 실패하고 16원 단기 지지선 아래로 떨어질 경우 다음 목표는 15원 주요 지지선이 됩니다. 즉, 더 깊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시장 심리 측면에서 보면 17원 레벨에 7894 레이븐의 매수 주문이 몰려 있습니다. 이는 저가 매수 수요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신호이며 가격이 떨어질 때 일종의 완충 역할을 할 수 있겠죠. 잠깐 타임 프레임 이야기도 해볼게요. 일봉 차트는 스윙 트레이더나 데이 트레이더가 단기에서 중기 움직임을 잡기에 좋은 프레임입니다. 15원에서 18원 사이의 변동성이 꽤 좋아서 며칠 단위 트레이딩으로도 괜찮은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타임 프레임이 작을수록 노이즈와 거짓 신호도 많기 때문에 기술적 지표와 프라이스 액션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이 레이븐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현재 시장은 약간의 조정 구간에 있으며 시가총액도 약 2% 정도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며칠 전 신고점을 찍은 뒤 횡보 중이고 시장 심리는 조심스러운 낙관 상태로 보입니다. ETF를 통한 기관 수요는 여전히 강하지만 달러 강세로 인한 부담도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레이븐 같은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되 변동성은 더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을 때 레이븐도 함께 횡보하거나 하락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지금처럼 전체 방향성이 불확실할 땐 공격적인 포지션보다는 시장 확인 후 진입이 현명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레이븐 대 원화는 변동성 있는 흐름을 보인 뒤 현재 조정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기술적 구조상 아직 양방향 가능성이 열려있고 어느 쪽 레벨이 먼저 돌파되느냐가 향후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명확한 확인 없이 성급하게 진입하지 말 것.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나올 때까지 혹은 미리 설정한 지지 저항 구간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전략입니다. 진입과 청산 전략은 여기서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과 제 소중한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길 것 같아서요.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마지막 부분에서 정확한 진입 레벨, 현실적 목표 수익, 그리고 안전한 손절 레벨을 포함한 독점적인 기술 분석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 수년간 경험하며 수천 개의 세팅을 분석해본 결과 저는 가장 가치 있는 정보는 깊은 맥락이 필요한 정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공개 플랫폼에서 피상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번 회복 단계를 진지하게 이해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이 회복 단계를 최대화할지, 어느 구간에서 포지션을 추가해야 할지, 올바른 리스크 관리 구조는 무엇인지, 언제 일부 익절을 해야 할지, 연속 신호와 소진 신호를 어떻게 구분할지 알고 싶다면 그 상세 내용은 개인 채팅에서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더 기술적이고 개인화된 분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리스크 프로파일에 맞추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010-5558-9639로 레이븐이라는 메시지를 직접 보내시면 됩니다. 암호화폐 세계에서 타이밍은 모든 것을 좌우합니다. 회복 단계에 반감기 사이클이 더해지고 RWA 붐과 bull market이 겹쳐지면 이런 조합은 아주 드물게 나타나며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몇 달 뒤에 가서 포지션을 잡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마십시오. 회복이 아직 초기 단계일 때, 세팅이 여전히 최적일 때를 알기 위해서 지금 바로 링크나 문자를 보내주세요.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내용이어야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지금 레이븐코인 회복 국면에 대한 심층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지속적인 최신 분석 업데이트를 위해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꼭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최신 분석 업데이트를 위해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않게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레이븐코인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다른 암호화폐 분석 요청도 함께 남겨주십시오. 저는 항상 모든 댓글을 읽고 있으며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항상 올바른 리스크 관리로 트레이딩 하십시오. 감사합니다.